반갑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저는 경남대학교에서 교수님 실습으로 나온 왕덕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음악 줄넘기 기본 동작인 양발 모아뛰기와 양발 번갈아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양발 모아뛰기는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한 박자 뛰기와 두 박자 뛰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박자 뛰기보다 두 박자 뛰기가 쉽기 때문에 선생님과 먼저 두 박자 뛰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일단 학생들이 잘하는 학생도 있고 못하는 학생도 있기 때문에 못하는 학생을 위해서 줄 없이 동작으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학생들은 선생님 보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직 못 따라하는 학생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잘했어요. 이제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생각하기 때문에 줄넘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하는 거 보고, 일단 선생님이 하는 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잘 봤죠? 그러면 학생들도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잘했어요. 이걸 못한 학생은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 팔씩 뛰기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또 이번에도 줄 없이 한 마리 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또 못 따라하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잘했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줄넘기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일단 선생님 하는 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선생님 한 거 봤으니까 학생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학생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잘했어요. 이것도 두 바퀴 뛰기보다 힘들기 때문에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양발 번갈아 뛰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양발 번갈아 뛰기는 아까 전보다 힘들어요. 그냥 쉽게 말하자면 그냥 학생들이 뛰어가는 것처럼, 그냥 운동 뛰는 것처럼 너무 다리 많이 올리지 말고 살짝 가볍게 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일단 줄 없이 한번 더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네, 이제 학생들도 선생님과 같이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잘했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랑 줄넘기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봤나요? 그러면 학생님도 선생님과 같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학생님 참 잘했어요. 선생님은 학생들이 이 동작까지 익숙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치기 전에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질문 한번 하나 해볼게요. 자, 양발 모아뛰기를 했을 때 어떤 동작이 있었죠? 아, 네, 맞습니다. 한 바퀴 뛰기와 두 바퀴 뛰기가 있었죠. 그러면 이제 발 번갈아 뛰기에서는 선생님이 어떻게 뛰라고 했죠? 아, 네, 맞습니다. 가볍게 굽어 뛰듯이 하라고 했죠. 너무 세게 뛰어버리면 줄에 걸리기 때문에 가볍게 굽어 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넘어야 잘 넘어갑니다. 이게 음악 줄넘기에서 제일 기본 동작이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계속 연습을 해서 완전하게 익혀야지 그 다음 단계도 올라갈 수 있고 마지막은 음악 줄넘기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영상을 보고 계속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는 지금보다 조금 더 어려운 단계이기 때문에 꼭, 꼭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수업 마치겠습니다. 왕덕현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